검진하러 왔고. 엄마 본주. 고요하다. 뭐 하세요? 저 노래가 너무 시간 해피 해피 이럴 거야? 왕왕 예쁨. 저기 부스 설치는 거. 와, 진짜 바로 앞인데? 대박이다.
저 앞에 되는 건 너무
머리. 2NE1! 우리가 마슈. 자전거가 쓰러져 있는데요. 와.
많이 온다 갑자기?
와, 바람이 미쳤. 앞이 보이잖아. 콘서트 섹시 푸드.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네 이거.
이 카메라. <laughs> 이 아이한테.
클린.
일단 진행시켜.
뭐 시킬 거야?
아메.
나도.
첫 번째 메뉴를 준비 중.
요즘 이렇게 나오는구나.
나 처음 찍었을 때 대박이었어. 너무 예쁘죠? 예. 나 처음이라 너무 설레.
개 얇은 거 입고 왔네.
야, 어디가?
期间严禁在场馆内拍照、录像及录音。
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
얘기할게요.
맞아. 왜 이렇게 좋아?
드디어 왔다.
와, 대박! 나 지금 눈물 날 것 오늘은 아침부터 아는 동생 만나러 갈 거예요. 아니, 4월에 이렇게 날씨가 이래도 되나? 어제 콘서트의 여파로 2NE1 노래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맛있겠다.
안 예쁘?
근데 안 예쁘게 나와. 지금 뭔가 조명이 마음에 안 들어.
와, 근데 맛있겠다. 쳤다 그랬더니 그만해라. <laughs> 그만해. 이걸 뭘 찍어.
그래, 그래도 그 정도 다쳤으니까 찍을 정신 있었던 거야.
내 말이. 이거 진짜 맛있다.
그지?
맛있다. 그게 너무 좋아.
그 표현이 딱 맞는 사람이야, 걔는.
진짜 일단 연기도 잘하고. 이거 트러플 향 미쳤다.
진짜?
2025년에 트렌드가 게으름이래.
누가 그래?
인플루언서가 그랬어. 진짜 완뚝했다.
비콘. 어, 사람 없네? 오늘 웬일이야? 어. 좋아할까?
그러니까 너무 신기해. 너무 신기해.
귀찮아해? 너는? <laughs> 자체 모자이크. 누구라는 건가?
아니, 서 있으면 누운 것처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겠다. 한옥마을. 여기는 사주. 와, 뷰가 미쳤다.
연두 연두.
와, 너무 멋있잖아. 커피 그리고
너무나 예쁜 풍경.
와, 북한산 view.